오늘은 2021년 5월 21일 나무가 너무 멋있어 가지고 와봤는데, 이 나무 간격이 1m 20, 그리고 이 나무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. 7년에서 10년. 10년? 들어오면은 풀이 제대로 없어. 뭐 풀 멜 것도 없고, 그 다음에 시원하고 시원하고. 내가 왜 이 평지에 와봤냐면은, 지금 한국의 산을 보면은 오래된 나무들은 도편수가 말하기를 이 20년? 그러니까 만약에 나무가 50살이다 그러면 한 10년은 빼야 된다 그래. 왜냐면은 옛날하고 기후가 달라가지고 나이테가 틀리는 거예요. 강도가 틀리다는 거지. 그러니까 나무가 못 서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산에 그냥 가만히 아무 나무나 키우기보다는 이렇게 쪽쪽 굳은 나무를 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나무 보면은 저렇게 보면은 물기가, 나무가 물 먹는 거 보면 밑에서 빨아 올리는 거 보면은 표가 나, 촉촉하게. 돌 고르는 기계도 있으니까 앞에서 깨고 다 한번 다 땅을 파고 뒤집고 하고 난 다음에 한 1m만 뒤집으면 되겠지. 뒤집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돌을 골라내는 거야. 돌을 골라내면은 1m가 안 되고 한 8cm나 되겠지. 그러면 나무 심어도 돼. 농사를 지어도 되고. 경사는 20도에서 35도 사이. 대한민국의 산을 전부 다 한번 뒤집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사진을 찍어 가지고, 그리고 1000평이든 2000평이든 그렇게는 전부 다 호두나무를 심던가 감나무를 심던가 고마밭을 만들던가 감자를 심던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꼭 너무 깊은 산골이 되어서 그렇게 농사 짓기는 힘들다 그러면 이런 나무를 심어 가지고 잣나무를 심던가 이런 나무를 심어 가지고 앞으로도 쓸 수가 있게끔 이렇게 들어와서 놀아도 괜찮아요. 여기는 굉장히 좋은데, 이 파보면 이게 땅이니까 여기까지가 내가 볼 때 한 2cm는 될 것 같아. 사이인 게 2cm 밑에 땅이고 촉촉해. 2cm 정도가 나무 잎으로 전부 이렇게 전부 나무 잎으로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서는 한 줄 정도는 배뿌리도 베고 아니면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심지 않게 해가지고 길을 만들어 놓으면 걸어 다니기도 좋고, 그러면 이 나무를 봤을 때 그 나무가 거리간, 나무와 나무 간 거리는 120cm, 그 다음에 한 번쯤은 둥글게 해가지고, 둥글게란 뭐냐면은 저쪽에 둥글게 둥글게 몇 미터냐면 학생들이 몽땅 놀 때는 16m, 둥글게 16m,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16m로 하게 되면은 둥글게 앉아 가지고 상대방이 꼭 얼굴 다 안 보이더라도 16m 해봤자 얼마 안 돼. 얼굴 확인할 수 있고, 그렇게 길을 만들어서 앉아 가지고 놀아도 되겠어. 요즘에 한 반에 초등학생 6학년 보면은 20명이 안 되니까 중학생도 20명이 안 되고 그런 데가 되게 많아. 그러면 앞으로 10년 사이에 30년을 잘 정치를 잘해가지고 한 반에 30명이 된다 하더라도 16m 둥글게 한 그 16m 있다든가 해가지고 마음대로 앉아 놀고, 사방으로는 다 나무잖아. 위에 다 나무지 뭐. 나무 잎이고 그늘이고 향기 좋고 새소리 좋고, 내가 볼 때는 이게 한 30m에 50m 정도 돼서 폭이 이쪽 길이가 한 50m, 이쪽으로는 한 25m 정도, 이쪽에서 한 25m, 길이는 한 50m 되는 것 같아요. 25m에 50m 되는 것 같은데, 산에 하든가 또 다른 곳에도 할 수 있겠지. 넓은 둑 같은데. 근데 이렇게 하더라도 햇빛을 맨 처음에 받는 동쪽 같은 경우에서는 감나무를 심어야 돼. 감나무를 심어서 큰 의미를 주도록. 사람의 결혼하고 장가 혼인 아기 낳는 거는 모두 감에 속하니까 뜻은 감. 에헤. 그래서 나무를 제대로 좀 잘라야지. 이런 식으로 잘라놔면 안 된다 이거지. 보기가 앉아 안 좋잖아요. 처음부터 제대로 좀 자르던가. 하여튼 폭은 내가 볼 때는 100m에 100m 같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. 100m에 100m. 아니면 50m에 한 70m 하던가. 그런 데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. 쓸모 있는 나무, 한 차 내지는 두 차 가서 놀아도 숲속에서, 나무 숲속에서 놀 수 있는 공간. 도심에 그런 거 하지 말고 도심 바깥이라든가 시골이라든가 차가 충분히 버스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 그런 걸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는 것이 내 생각이에요. 좋다. 오늘은 여기까지.